보통 사람들이 집을 짓게 되면 10년은 늙는다 그랬는데 저는 1년 동안 굉장히 재밌게 잘 지었고요. 정원도 있고 텃밭도 있고 잔디밭도 있는 자연과 함께하는 그런 단독주택이요. 단독주택을 짓게 되면 할 일이 많다라고 하더라고요. 뭐 정원도 갖고 와야 되고 여러 가지. 그래서 단독을 짓자라는 결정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정원이나 꽃이나 이런 거, 뭐 나무 같은 거를 심게 되면 자연하고 더 친숙하게 할 수 있고, 텃밭에서 나오는 식자재 같은 것도 매일매일 우리가 먹을 수 있고, 그런 거에서 오는 안정성 이런 것들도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우선은 이제 저 주택이 여러 가지 철근 콘크리트 있고 중목 있고 경목 있고 modular 주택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해서 쭉 견적을 받아봤거든요. 저희는 단독 1층을 짓기 위해서 굳이 2층까지 안 하면 철근 콘크리트는 안 하는 게 좋겠다 생각을 했고, modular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좀 외장재나 내장재가 좋지는 않다라고 판단을 했어요. 그 다음에 경목하고 중목 중에는 그래도 중목 구조가 좋다라고 생각을 했고, 그 중에서 이제 한다음이 중목 중에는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중목 구조를 하게 되면 컴퓨터로 다 그 나무 자체를 잘라서 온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 나무를 잘라서 여기저기 변형되는 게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래서 중목 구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외형 같은 경우에는 우선 한다음에 설계팀에서 한 5가지 유형을 줬고요. 그 중에 저희가 마음에 드는 거를 골랐고, 안에 내부는 저희가 나름대로 방 2개, 뭐 이렇게 화장실 2개, 그다음 전실 있고 이런 거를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있었어요. 거실이 층고를 좀 높여가지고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층고를 높였고요. 그러면서 노출보로 해서 목조주택의 멋스러움을 표현을 했고요. 그 다음 침실 같은 경우에는 붙박이장으로 해서 수납 공간을 충분히 했고, 특별히 안방에는 전실하고 화장실하고 세탁실을 안방 안쪽으로 놨어요. 바로 옷을 갈아입고 세탁실에서 빨래하고 건조까지 가능할 수 있도록. 제가 한 2월 말일 날 여기 이사를 왔는데요. 이사 오고 나서 한 2번 눈이 왔어요. 올해 눈이 좀 많이 왔거든요. 굉장히 따뜻했고요. 지금 이제 엄청 더운데 안에 들어오면 시원해요. 물론 이제 여름이니까 더운 건 있는데 단열적인 면에서는 집이 달궈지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하고 따뜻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
보통 사람들이 집을 짓게 되면 10년은 늙는다 그랬는데 저는 1년 동안 굉장히 재밌게 잘 지었고요. 바람 소리도 좋고, 새 소리도 좋고, 포치는 정말 좋아요. 특히 비 오는 날 아주 좋아요. <laughs>